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토트넘에는 유명한 앙숙 관계가 있습니다. 바로 영국의 명문구단 아스날이죠. 백 년이 넘도록 영국 축구리그의 전통의 라이벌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두 구단은 서로에 대한 애정이 남달라 토트넘에서는 산타 할아버지 모자조차 아스널의 빨간색 대신 파란색을 쓴다고 할 정도입니다. 물론 자동차도 빨간색은 안 됩니다. 이 두 구단의 축구 경기를 북런던 더비라고 부릅니다. 이 더비 매치가 있는 날에는 훌리건의 시초 영국답게 선수들의 부상이나 과열된 팬들 사이에서 사고는 일어나지 않을지 조마조마한 심정으로 경기를 지켜보게 됩니다. 도대체 어떠한 이유로 두 팀은 이렇게 앙숙이 된 것일까요? 처음부터 양팀의 관계가 이리 치열했던 것은 아닙니다. 천구백십삼 년 북런던 토트넘 인근에 아스날이 이사를 오게 되면서 북런던 더비의 발단이 되었습니다. 당시 고질적인 재정난을 겪고 있던 아스날은 낮은 인구와 불편한 교통 입지로 인해 경기장 관객 수가 너무 적어 골치를 앓았습니다. 천구백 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구단의 수입은 입장권이 대부분이기에 아스날은 재정 파탄 위기까지 직면하게 되었으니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이죠. 이에 아스날은 홈구장을 버리고 연고지를 이전하기로 결정합니다. 장소는 북런던에 위치한 하이버리, 불과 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토트넘이 위치해 있어 토트넘 입장에서는 당연히 반대했지만 아스널은 그냥 무시해버립니다. 그러면 토트넘은 가만히 있을 수 있나요? 갖은 텃세란 텃세는 다 부리며 견제를 하고 있었는데 사건이 하나 터집니다. 천구백십구 년 아스날이 이사온 지 칠 년이 되던 해에 영국 축구리그는 일 부 리그를 이십 개 팀에서 이십이 개 팀으로 확대하기로 결정합니다. 당시 이 부 리그 일, 이 등 팀은 일 부로 승격이 결정되었고 일 부 리그 꼴등인 토트넘은 강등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는데 마지막 남은 한 자리를 일 부 리그 토트넘과 아스널을 비롯한 이 부 리그 다섯 개 팀이 경합투표를 벌이게 됩니다. 누가 봐도 일 부 리그 소속이던 토트넘의 잔류가 유리한 것으로 보였지만 아스널의 헨리 노리스 구단주의 뇌물 공작으로 아스날이 최종 투표 승자가 되어 일 부 리그로 승격하게 됩니다. 이 뇌물수수 사건 이후 아스날은 현재까지 단 한 번도 이 부 리그로 강등되지 않는 일 부 리그 최장기간 생존 기록을 세우게 되고 아스날 대신 이 부 리그에서 뛰게 된 토트넘은 아스널과 질긴 악연을 맺게 됩니다. 아스널 팬들은 매 시즌마다 세인트 토터링엄스 데이라는 명칭으로 토트넘보다 더 높은 리그 순위가 확정된 날을 기념하는 날까지 있다고 하니 이 둘의 관계가 얼마나 좋지 않은지 알 수 있죠. 이천 년대에 들어서는 이 둘의 관계를 최악으로 치닫게 하는 영입전쟁이 벌어집니다. 워낙 사이가 좋지 않은 팀인지라 서로 간의 선수 이적도 극히 드물었는데 당대 토트넘의 주장이자 잉글랜드의 국대 주전 수비수 솔 캠벨의 이적 사건이 터집니다. 캠벨은 토트넘의 로컬 보이로 토트넘에 대한 애정이 남달라 팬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었는데요. 당시 토트넘의 전력은 우승권과는 다소 거리가 있었기 때문에 캠벨은 우승할 수 있는 팀으로 이적할 수 있다며 이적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토트넘 측에서는 캠벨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 팀 내 최고 수준의 연봉을 제안하는 등 갖은 노력을 기울였으나 캠벨의 확고한 의지를 꺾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캠벨은 재계약을 할 수도 있고 이적도 할 수 있다. 맨유나 리버풀 쪽을 생각하고 있지만 아스날은 안 간다. 라는 발표를 하게 되고 팬들은 최악의 상황은 피했다며 안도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캠벨은 아스날의 영입 발표 기자회견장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당시 참석했던 기자들은 데이비드 시먼의 백업 키퍼 영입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기에 캠벨의 등장에 너무 놀라 참석자 그 누구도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고 전해집니다. 뿌리부터 토트넘 보이였던 팀의 주장이 라이벌 팀으로 이적하는 통수를 치면서 역대 최악의 이적으로 손꼽히는 역사를 쓰게 됩니다. 이후 토트넘과 아스널의 관계를 더욱 멀어지게 한 사건이 있었으니 바로 라자냐 사건입니다. 공오 공육 시즌 리그 마지막 경기를 앞둔 상황에서 토트넘은 사 위, 아스널은 오 위로 토트넘이 웨스트햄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승리하기만 하면 아스널을 놔두고 토트넘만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하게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게다가 십일 년째 아스날보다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했던지라 토트넘 팬들의 기대는 더욱 남달랐습니다. 하지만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일까요? 경기 전날 토트넘 선수들 대다수가 런던의 메리어트 호텔에서 라자냐를 먹었는데 이것이 화근이었습니다. 당시 이영표, 사이먼 데이비스, 로비킨 등 토트넘의 주축 선수들이 식중독 증상을 보이며 컨디션 난조를 보였고 결국 토트넘은 패배, 아스널은 티에리 앙리의 해트트릭으로 위건을 누르고 승리하며 챔피언스 리그에 진출하게 됩니다. 현재까지 아스날 팬들은 이 사건을 기리기 위해 토트넘과의 북런던 더비에서 라자냐 송을 부르며 토트넘의 속을 야금야금 긁고 있습니다. 조사 결과 식중독이 아닌 노로바이러스균이 검출되었다고 하며 풍문으로는 호텔의 주방장이 아스날의 팬이었다는 말도 있었는데 사실 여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토트넘과 아스날, 아스날과 토트넘은 이렇듯 오래되고 끈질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매 시즌 엎치락뒤치락하는 두 팀의 경기가 언제 봐도 흥미진진한 이유, 바로 오랜 시간 맺어온 두 팀 간의 악연 때문이겠죠. 역사를 알고 보면 더 재미있는 스포츠 속의 더비, 이 질긴 악연 속에서 손흥민 선수가 어떤 활약을 할지도 더욱 기대가 되는 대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